이거 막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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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는 살결을 봐.
잘 만들었다, 이거.
음, 음, 맛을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요.
와우.
주변 사람들의 이야기와
자담치킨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, 자담 킨터뷰!
자담 킨터뷰! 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강릉의 한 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십 대 초등학교 선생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도 강릉의 한 초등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초등학교 선생님입니다.
초등학교 이 학년 때 선생님이 너무 멋있어 보였는데 그리고 부모님도 원하셨고.
다른 꿈이 있었는데 이제 부모님과의 그 협상 끝에 어, 교사 쪽으로 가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얘기가 되어서 생각보다 선생님이 책임져야 될 게 되게 많다.
아, 초등학교 임용시험이랑 현실이 너무 달라요. 청소 능력 검정시험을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. <laughs>
경력이 아직은 적다 보니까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
모든 아이들이 다 즐겁고 재밌는 그런 수업을 만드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
음.
<laughs> 혼낼 때는, 혼낼 때는 <laughs> 앉아 이렇게 합니다. 앉아. <laughs> 앉아. 이 학년 때 할 때는 선생님, 선생님 이만큼 화났어요. <laughs>
이렇게 병아리처럼 따라다니고 발표도 열심히 하고 뭐든 적극적이고 오히려 안 시켜주면 삐지고.
음.
고학년은
고학년 <laughs> 고학년은 발표하지 않아요. 발표를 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해야 돼요. 이렇게 발표할 사람은 손 내려라고 해야 돼요. 그냥 중학교 영 학년이라고 <laughs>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음, 짜면서 뭔가 자극적인 게 필요하다.
단짠, 바삭.
단짠.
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
아니요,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
한 개, 한 개 있어요.
예, 봤어요.
저희 집 가는 길에.
예, 주변에서 봤습니다.
는 맵슐랭. 맛있다고 들었어요.
뭐? 조정석!
아, <laughs> 조정석이지.
맵슐랭 먹을랭? 어떡할랭? <laughs>
자담치킨 하면은 맵슐랭 조정석.
자연을 담은 치킨. 치킨이 왔습니다!
아, 빨리 먹고 싶어요. <laughs> 맛있겠다.
뭐야, 이게 뭐야? 양파야? 아, 어니언 양파. 어머, 어머.
우와, 야, 이거 대박이다. 크리미 양파 소스.
오, 어, 피클무 되게, 되게 건강한 느낌이 나요.
먹고 싶어, 먹고 싶어. 얼른 꺼내. 마, 마스크를 서비스로 주시는 <laughs> 강릉 노암점 사장님 최고. <laughs> 짜잔. <laughs> 여기에다 이제 뿌려 먹으면 <laughs> 이게 소스를 많이 주는 집은 최고, 최고.
소스 많이 주는 집 좋은 집.
<laughs> 오, 양파가.
따라다란단. 오, 매워요.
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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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싶어.
<laughs> 부어요?
그냥 어떻게 먹어야 되지? 얘를 네, 한번 부을게요.
붓나요?
아, 치킨이 이거 되게 커요. 닭다리가 좀 주먹만 해.
음. 음.
이거 저희 부먹인, 저희 전 찍먹인데. 저도. 오, 오, 근데 맛있겠다. 어머, 어떡해.
하지만 맛있을 것 같아요.
어머. <laughs> 아니, 소스가 진짜 많아요.
오, 하나도 꽤 많은데 이걸 이제 하나 더 주시네.
어, 맛있겠다. 어떡해? 어떡해? 어, 어, 맛있겠다.
짜잔.
<laughs>
어, 저희가 시킨 닭은 맵슐랭이랑
크리미 양파입니다. 아, 원래 이런 건 이렇게 빼가지고 <laughs> 얘를 이렇게. 아, 얘, 얘를 이렇게, 이거 좀 빼주시겠어요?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얘를 이렇게 옆에다가 두고.
네네.
이거 스리라차를 되게 홍보하나 봐요. 이게 포장지에 스리라차가, 아, 내일도 먹고 싶을 것 같아. 아, 이게 치킨무는 뜯을 때 물이 안 나와야 돼. 과연.
과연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.
<laughs> 과연? 과연? 빰빰 빠라밤. 아!
그래도 요 정도면 네, 나쁘진 않았어요.
그래도 이 정도면은 넘치진 않는다.
아,
아, 그리고 이게 당근이 들어가 있고,
어머, 그러네.
그리고 아까 보니까 유통기한이 짧아요. 그게 별로 뭐가 안 들어갔나 봐.
오, 예리한데.
어때? 예리하지? 진짜 무, 오이, 당근하고 나머지 많이 들어간 게 없어. 식초랑 소금이랑 이거밖에 없어. 피디님의 사비로 <laughs> 사주신 걸로. 센스 있는 피디님의 제로 슈가.
Zero sugar. Zero sugar.
아니, 저는 퍽퍽이고 얘는 닭다리예요. 그래서 치킨 메이트입니다.
맞아요. 어, 이거 폭살 아니야, 폭살 아니야, 폭살 아니야.
<laughs> 다리 먹어, 다리.
폭살 아니지? 다리?
아닌가? 아니, 아니, 아니.
나, 나 다리 말고 날개가 더 좋아.
너 먹고 싶은 거. 아, 이거 내가 저거 내가 먹을 거야.
이거 폭살이야?
어, 폭살이야.
어, 얘, 예민, 얘 예민해지는 것 좀 봐.
<laughs> 아, 이거 너 먹어, 너 먹어. <laughs> 어때, 어때, 어때?
음. 음, 후라이드, 후라이드 자체도 일단 만족스러워요.
아, 진짜?
음, 간이 적당히 잘 돼 있어요.
응, 아니, 기름에 깨끗한 기름 쓰는 것 같아. 기름 맛이 좋아요. 기름 맛이 좋습니다.
일단 양파는 신선합니다.
음, 음,
신선하고 그 마요네즈인데 그렇게 느끼하지 않은 마요네즈 느낌?
음. 난 양파가 많아서 좋아.
음.
이게 양파 치킨이라고 하고 양파 많이 안 주면 화나는데.
어, 그리고 일단 닭에서 냄새가 안 나요.
음, 맞아.
아.
음, 음, 너무 맛있어.
음.
결국 이런 거는 왜 소스가 빈 부분에는 결국에는 후라이드 맛을 느끼게 돼 있잖아.
그렇지.
근데 후라이드가 맛있으니까, 음, <laughs> 간이 잘 됐어요.
음.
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.
음. 후라이드 간이 싱거우면은 별론데 여기 간이 되게 잘 돼 있어.
음. 크리미 양파가 아니라 맵슐랭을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왜냐면 드디어 맛있겠다.
맵슐랭 드디어 드디어.
어, 나 이거 퍽살, 퍽살.
음, 음, 말이 안 나와요. 양념이 매운 거보다 고추 자체가 좀 매콤한 걸 써서 고추의 화한 느낌.
음. 음, 맞아. 음. 대박.
관심살이 엄청 커. 너무 좋아요, 진짜. 어디서 흔히 볼 수 없는 광경이야.
이런 건 처음 보는데, 진짜?
엄청 커. 이거 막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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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는 살결을 봐.
다른 데에서 못 먹어본 맛이다?
음,
음, 잘 만들었다, 이건.
음, 이건 맛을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요.
고추 향이 나면서
음, 음.
달면서 칠리도 아닌 게 약간, 그치, 약간 그 마요네즈 향도 나면서 약간 새로운 치킨을 찾을 때면 다른 치킨에 없는 맛을 약간 찾게 되는데 이건 없는 맛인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 음, 음. 어, 오.
어.
왔다 갔다 하면서 먹어야 돼. 치킨은 두 마리지.
아, 좋아.
아니면 반반으로 시키거나. 그리고 안에
응.
이게 닭이 안 비리니까 살코기만 이렇게 남거든요.
맞아.
제가 폭발살을 맨날 먹어서. 근데 이거는 꼭 얘만 이렇게 먹어야 돼. 얘만. 근데 얘를 <laughs> 이럴 때 이제 옆에 있는 얘랑 <laughs> 같이. 어, 근데 이거 두 개 섞어, 섞어서 먹어도 맛있겠다. 음. 크리미 양파? 이거를 이렇게 여기 얹어 먹으니까 환상.
음. 그 맵찔이들도 매운 걸 먹고, 싶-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음, 얘를 먹고 얘로 잠깐 달래주면 돼요.
음. 맵슐랭 순살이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얘가 고추가 있으니까 뭔가 되게 먹음직스러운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호예요, 완전 호. 그래서 앞으로도 시킬 것 같고 또 동물복지라는 좋은 일을 또 하신다고 하고 하니까 더 좀 밀어주고 싶은 마음도 들었던 것 같- 같습니다.
음. 맞아. 그 양념이 아까부터 계속 <laughs> 맛있다고 생각하고 크리스피한 것도 너무 좋고, 아, 이거 너무 맛있어요.
일단 후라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민 안, 안 하고 드셔도 될 것 같고요.
어, 맵슐랭이랑 크리미 양파를 같이 시켜라. 그래서 반반으로 시켜라.
아, 음,
그리고 순살로 시켜라. <laughs> 뼈 안 발려도 되고 순살로 먹어야 돼. 음.
음.
솔직히 저는 단점을 찾지 못하였습니다. 더 마요네즈 맛이 조금 더 났으면 좋겠다? 달콤한 맛이랑 매콤한 게 더 잘 어우러지면 더 맛있을 것 같다.
오이랑 당근 좀만 더, 주, 더 주시면 안 될까요?
<laughs> 단가가 너무
큰 바람이 없어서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, 사장님.
어, 맞아. 진짜.
<laughs>
지점이 좀 더 여러 개 생겼으면 좋겠어요.
그리고 뭔가 로고?
사람들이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.
이런 것도 좀 더 이렇게 단순한 로고?
음. 아, 매운 걸 싫어하는 사람은 오리지널 시키고 크리미 양파 같이 시키세요. <laughs> 동물복지 닭 사용한다고 얘기를 듣고 나서 저는 이미지가 확 좋아졌거든요. 어, 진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되게 믿고 먹을 수 있고 닭도 확실히 근데 크고 맛있고 달라요. 질이 달라. 치킨 드세요! <laughs> 치킨 자담치킨! <laughs> 선생님 건강이 애들 건강이고 선생님 행복이 애들 행복이다.
앞으로 계속 잘 됐으면 하는 곳이다. 치킨집이 많은데 좀 좋은 의미를 담으신 만큼 그거를 끝까지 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담치킨!
믿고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는 간식, 특별한 간식, 맵슐랭 주세요.
특별한 간식, 맛있는 간식을 주세요.